이번 수원대학교 아이팀 발표를 맡게 된 팀장 천세범이라고 합니다. 저희 발표 순서는 앱 제작 계기 및 소개, 앱 시연 영상, 그리고 마무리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인간과 아이티가 발전을 하게 되면서 배달 문화 또한 같이 발전하게 되었는데요. 치킨, 피자 등과 같은 패스트푸드를 시작으로 식사류, 음료, 나아가 식자재까지 다양한 종류의 음식들이 배달이 가능하게 되면서 급속도로 배달 문화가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배달 문화가 발전하기 시작했을까요? 바로 간단한 터치를 이용하여 주문을 할 수 있는 편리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밝았던 당신의 시야가 이렇게 어두워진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실제로 시야가 불안한 시각장애인 분들의 경우 스마트폰을 직접 보고 터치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각장애인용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했습니다.
음성인식 배달 앱입니다. 안내가 끝난 후 알림음이 나오면 명령어를 말해주세요. 처음 사용하실 경우 반드시 사용법을 말하여 안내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설정, 주문 또는 사용법을 말씀해주세요.
사용법,
해당 배달앱은 음성인식을 적용하여 특정 명령어들로 주문이 가능한 배달앱입니다.
주문,
주문을 원하시면 카테고리에서 메뉴를 말씀해주세요. 주문 카테고리 확인은 다음. 최근 주문하신 메뉴를 다시 주문하시려면 주문 내역을 말해주세요.
다음,
치킨, 피자.
치킨,
치킨 카테고리입니다. 배달 가능 음식점을 들으시려면 다음을 말해주세요.
다음,
수원 치킨, 동그리 치킨, 편
수원치킨,
수원 치킨입니다. 메인 메뉴는 메인, 사이드 메뉴는 사이드, 음료는 음료 또는 메뉴 이름을 말해주세요. 장바구니 이동은 구매, 리뷰 확인은 리뷰입니다.
리뷰,
리뷰는 한 개씩 끊어서 읽습니다. 주문을 하시려면 주문, 다음 리뷰를 들으시려면 다음을 말해주세요.
다음,
정말 만남 바베큐 치킨을 선택하셨습니다. 장바구니의 저장은 저장, 메뉴의 설명은 설명, 가격 확인은 가격을 말해주세요.
가격,
바베큐 치킨 메뉴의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저장,
장바구니에 저장되었습니다. 장바구니를 선택하셨습니다. 결제는 결제, 메뉴 확인은 확인을 말해주세요.
확인,
현재 장바구니에는 바베큐 치킨, 콜라, 의의 두 개가 있으며 총합 만 사천 원입니다. 삭제할 메뉴가 있으시다면 메뉴의 이름을 말해주세요.
결제.
설정.
설정입니다. 매장 나열 방식의 교체를 원하시면 매장을 말해주세요.
매장.
현재 매장 나열 방식은 리뷰 많은 순입니다. 현재 설정에 저장을 원하시면 저장, 원하시지 않으면 뒤로를 말해주세요.
리뷰.
리뷰 가능한 음식점은 수원치킨 가 있습니다.
수원치킨.
수원치킨의 리뷰입니다. 별점 작성은 별점, 리뷰 작성은 리뷰, 리뷰 등록은 저장을 말해주세요.
별점.
영부터 다섯까지 별점 개수를 정수로 말해주세요.
종료.
보여드린 어플의 상세 기능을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음성인식 기능을 이용하여 터치 없이 편리하게 주문이 가능한 배달 어플입니다. 처음 어플을 개발했을 땐 안내가 너무 길어서 주문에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이 점을 보완하여 명령어의 안내를 최소화하여 특정 명령어들로만 주문이 가능하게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처음 사용할 경우 삼에서 사 분, 익숙해지면 이 분 이내로 주문이 가능한 배달 어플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시각장애인분들만을 위한 어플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시각장애인은 물론이며 일반 배달 어플처럼 터치로도 주문이 가능하도록 개발을 하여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현재 보시는 페이지는 저희가 개발한 어플의 음식점 데이터 관리 페이지입니다. 저희가 자체 제작한 웹페이지에서 음식점을 등록하게 되면 데이터베이스에 자동 등록이 되게 되고, 해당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된 정보들은 앱에서 파싱하여 다시 정보를 보여주게 됩니다. 저희가 개발한 어플을 통하여 세상에 불편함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편리함을 제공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아이팀 발표팀장 천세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